달인 배지 챌린지 투명 Lv.2 난이도 별 3개짜리입니다. 자, 플레이어의 모습이 투명해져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발자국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. 오, 뭐야, 죽었어. 안 보여. 이거는 그거 아니야? 플레이어한테 오히려 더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뭐야? 아, 이거 그냥 투명 안 하는 게, 안 하고 싶은데요? 짜증나네. 슬슬, 슬슬 짜증나는데요? 난이도 별 3개라 할만합니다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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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. 어려워요, 어려워. 뭐 숨어있는 거 아니지? 죽었어. 아, 별로 안 좋은 배지 같아요. 다시 쓰고 싶지 않아. No, no, no. No, no, no. 오케이, 좋아. 자, 자, 자. 타이밍 맞춰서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좋습니다. 좋구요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. 잡아야 돼. 아, 못 잡네. 그냥 갈까요? 저기 있다. 저 어떻게 먹지? 아, 구름을 빼서 타야 되는구나. 무조건 잡아야 되잖아, 그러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탔다, 탔다. 탔어요, 탔어. 이 구름을 이제 마리오라고 생각하고, 이게 떨어지기 전에 통과했습니다. 원더풀. 근데 별로 좋지 않은 배지인 것 같습니다.
Thank you.